예상치 못한 충격과 눈물의 순간, 그리고 따뜻한 결심이 만든 변화의 이야기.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빛나는 아이콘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관객과 팬들에게 찬란한 무대를 선사하며 트로트의 왕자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당당한 모습을 보여왔지만 이번에는 전혀 다른 모습의 박지현을 마주하게 되었다. 바로 자신을 위해 헌신해온 매니저의 처참한 생활 환경을 직접 확인하며 느낀 깊은 충격과 함께였다. 일. 무대 뒤의 어두운 진실. 박지현은 늘 자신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보이지 않는 인연과 노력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매니저와의 오랜 동행 속에서 그의 내면 깊숙한 외로움과 고난을 전혀 짐작하지 못했다. 어느 날 박지현은 일상에서 우연히 매니저의 자취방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곳에서 그녀가 맞이한 것은 깨끗하고 정돈된 공간이 아닌 생활의 터전으로서의 최소한의 요건도 갖추지 못한 열악한 환경이었다. 작은 방 안은 먼지와 때가 잔뜩 끼어 있었으며 벽지는 시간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가구들은 낡아 있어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하기 어려웠고 곳곳에 쌓인 사용감은 매니저의 오랜 고단한 삶을 그대로 증명하는 듯했다. 박지현은 그 순간 자신이 지금껏 마주한 공연의 반짝임 이면에 숨은 또 다른 현실을 몸소 체험하게 됨과 동시에 그동안 자신의 안일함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다. 이. 온 가족을 위한 헌신과 숨겨진 고통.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매니저와 함께 일해오면서 그의 따뜻한 미소와 묵묵한 봉사정신에 감사를 표해왔지만 그가 겪어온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해서는 한순간도 이야기해본 적이 없었다. 매니저는 매번 그녀가 겪는 무대의 화려함 뒤에서 묵묵히 모든 것을 지원해왔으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건강과 재정, 정서적인 안정을 희생해온 셈이었다. 자취방의 열악한 상태를 보며 박지현은 내가 이 사람의 진짜 이야기를 몰랐다는 자책과 함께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동안 항상 힘차게 웃으며 그녀를 도왔던 매니저가 얼마나 깊은 내면의 고통과 외로움을 감추고 있었는지를 알게 된 순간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성공의 이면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과 노력으로 함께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다. 삼. 뜻밖의 대화와 숨겨진 진심의 고백. 충격과 함께 그녀는 매니저의 자취방에서 묵은 감정과 함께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됐다. 박지현은 문득 용기를 내어 이렇게 물었다. 너는 나랑 같이 생활하며 서로의 힘이 되어주고 싶지 않니? 이 한마디는 단순한 질문을 넘어 그동안 매니저가 숨긴 진실과 고통에 대한 깊은 연민과 동경의 표현이었다. 잠시 후 매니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이어져온 가족과 생계의 어려움, 그리고 수많은 역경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내기 위해 얼마나 애썼는지를 고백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박지현의 가슴 깊숙한 곳에 큰 울림을 주었고 그동안 자신이 무심코 지나쳤던 수많은 작은 희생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듯한 아픔을 선사했다. 매니저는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너를 위해 웃어왔던 건 오직 내가 내 유일한 희망이었기 때문이라며 자신의 현실적인 고난과 함께 박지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그 말 속에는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많은 시련과 아픔이 서려 있었으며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의 비극이 담겨 있었다. 사. 사회적 책임과 내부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결심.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손길과 헌신 덕분에 지금의 자리까지 올 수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며 화려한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 뒤에는 수많은 뒤안길의 동료들과 가족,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위해 애쓴 사람들이 있었다. 이 모든 사실을 인지하게 된 박지현은 자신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가 아닌 함께한 이들의 열정과 노력의 결과라는 사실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큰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영향력과 자원을 바탕으로 매니저의 삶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결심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어 내가 조금이라도 더 안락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라는 굳은 약속과 함께 박지현은 그동안 묵묵히 자신을 위해 달려온 매니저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이번 일을 계기로 박지현은 단순히 무대 위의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와 공동체를 위한 책임감 있는 인물로 거듭나기 위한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과 축복을 돌려주기 위해 특히 자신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고생해온 동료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과 프로그램을 기획하기 시작했다. 오. 동료 가수들과 함께 만드는 따뜻한 미래. 박지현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표현을 넘어 트로트계 전반에 걸친 변화의 물결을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이 되었다. 그녀는 자신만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같은 길을 걸어온 동료 가수들과의 연대감을 다시 확인하며 그들과 함께 어려운 현실에 맞서는 따뜻한 미래를 구상하기 시작했다. 여러 동료 가수들은 박지현의 결심에 큰 공감을 표하며 자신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후배와 동료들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이들 모두는 무대 뒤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을 겪으며 살아왔지만 서로의 힘이 되어 함께 극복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다. 공연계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것도 결국은 서로에 대한 배려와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음을 되새기게 된 것이다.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는 오랜 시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매니저나 스태프들이 있었다. 그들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수많은 이들의 노력을 받쳐주며 그들 없이는 어떠한 성공도 이룰 수 없었음을 이번 사건을 통해 모두가 다시금 인식하게 되었다.
박지현의 용기 있는 행동과 진심 어린 고백은 동료 가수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으며 앞으로 모든 아티스트들이 서로를 좀 더 아끼고 도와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육. 변화의 시작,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이 단순한 아이돌이나 가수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지고 있는 한 인간으로서의 가치와 역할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단순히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빛나는 모습뿐만 아니라 내면의 따뜻함과 배려 깊은 인간미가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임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지금껏 무대 위에서만 한정된 모습으로 보여줬지만 이번 일을 통해 많은 분들이 내 뒤에서 힘쓰고 있는 진짜 사람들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며 앞으로 자신의 활동에 있어서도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다양한 기획과 봉사활동을 전개할 것임을 밝혔다. 이는 단순한 감동의 순간을 넘어서 사회 전반의 따뜻한 연대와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확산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런 맥락에서 박지현은 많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다채로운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할 계획이다. 그녀는 음악과 예술의 힘으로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고 특히 문화예술계에서 소외된 이들이 조금이나마 따뜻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뜻을 굳게 다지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결정은 단순한 동정이나 일회성의 도움이 아닌 앞으로 지속적인 지원과 관심으로 이어질 것이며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칠. 박지현의 인생을 바꾼 그날, 그리고 앞으로의 발걸음. 매니저의 자취방을 방문한 그날, 박지현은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삶과 자신의 성공을 바라보게 되었다. 그동안 그에게 의지했던 매니저의 모습 속에는 단순히 일처리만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 온갖 역경 속에서도 묵묵히 버텨온 한 인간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박지현은 그 모습을 보며 자신이 지금껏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던 성공의 이면 곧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희생이 모여 이루어진 결과임을 절실히 깨달았다. 그날 이후 박지현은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자신이 받은 축복을 다시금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그리고 주변 동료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더 따뜻한 손길을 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이 얻은 성과와 명성만큼이나 그 뒤에서 감추어져 있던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고 싶어졌다. 내가 누군가의 빛이 될 수 있다면 그저 무대 위의 한순간이 아닌 평생을 통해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그녀의 다짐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또한 박지현은 이번 일을 통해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예술과 인생을 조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새로운 목표를 세우게 되었다.
그녀는 단순히 음반 발표나 공연 스케줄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받은 사랑과 응원을 사회에 환원하는 방식으로 더 큰 의미의 예술을 실현하고자 했다. 그 결과 박지현은 다양한 사회공헌 프로젝트와 문화 행사에 참여하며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 아티스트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도 시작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다. 팔. 아티스트의 이면, 그리고 소중한 인연에 대한 성찰. 트로트계에서 그 누구보다도 인기 있고 사랑받는 박지현이지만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안타까운 삶의 모습을 보게 한 것을 넘어 아티스트라는 직업 자체에 대한 새로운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였다. 많은 팬들이 화려한 무대와 경력에만 주목하는 가운데 그 이면에서 묵묵히 자신의 삶을 버티며 타인을 도와온 스태프들의 존재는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귀중한 자산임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박지현은 모든 동료 아티스트들, 스태프들, 그리고 매니저를 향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우리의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공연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낸 작은 기적들의 연속이다. 이 자리를 빌려 지금까지 나를 지켜봐준 모든 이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밝혔다. 그녀의 이러한 소신 있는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일으키며 공연 예술계 전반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와 함께 동료 가수들 또한 각자의 매니저와 스태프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앞으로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보듬어 줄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자는 메시지를 전달하였다. 이들은 박지현과 함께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의 진솔한 인간미와 열정을 함께 보여주겠다는 다짐을 나타내며 진정한 예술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에서 시작된다는 신념을 재확인하였다. 구. 박지현의 새로운 시작과 향후 계획. 이번 사건 이후 박지현은 자신이 이룬 성공을 단순히 개인의 것이 아닌 사회 모든 구성원들과 나누어야 할 소중한 자산으로 인식하게 되었다. 그녀는 매니저의 열악한 자취방을 직접 본 이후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커지면서 구체적인 지원 계획을 마련하기 시작했다. 우선 박지현은 해당 매니저를 위한 주거 환경 개선 프로젝트를 기획하였다. 그녀는 직접 여러 전문가들과 만나 상담을 진행하며 매니저가 겪어온 어려움의 원인과 그를 둘러싼 사회적 구조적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연구하였다. 이 과정에서 박지현은 단순한 개인 지원을 넘어 모든 스태프와 매니저들이 보다 안정되고 쾌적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복지 정책 마련에 앞장서겠다는 결의를 다졌다. 또한 박지현은 자신과 동료 가수들이 한 팀이 되어 다양한 자선 공연과 사회공헌 행사를 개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서 공연 예술의 힘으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동시에 아티스트들 사이에 존재하는 따뜻한 연대감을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여러 동료들과 함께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전망된다. 그와 더불어 박지현은 직접 참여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시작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후배 아티스트들과 함께 고민을 나누고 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진솔하게 들여다보며 도움을 줄 계획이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기술 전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진정한 공감과 지지를 통해 개인의 성장과 공동체의 발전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십. 깊은 여운을 남긴 하루, 그리고 후대에 전할 이야기. 박지현과 매니저가 나눈 대화와 그날의 충격적인 경험은 단순한 한순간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긴 세월 동안 모두의 기억 속에 깊은 여운을 남길 것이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당당하고 빛나는 모습을 보여준 박지현이지만 그날의 눈물과 결심은 그녀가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큰 발판이 되었다. 그녀는 매니저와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외면한 채 지나쳤던 소중한 인연들의 가치를 재발견하였고 앞으로도 그 모든 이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다짐을 굳게 다졌다. 이번 사건은 공연 예술계 전반에 걸쳐 그리고 사회 전체에 걸쳐 배려와 연대라는 값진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자신의 활동을 통해 함께하는 힘의 중요성을 알리고 그 누구도 홀로 외로이 싸우지 않도록 모두가 따뜻한 손길을 나눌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겠다는 비전을 제시하였다. 그녀의 이러한 변화를 통해 많은 이들이 잊고 있던 인간적 정서를 다시금 일깨우게 될 것이며 그 빛나는 무대 뒤에는 언제나 서로를 도와주는 진정한 동료들이 함께할 것임을 믿게 되었다. 십일. 사회적 관심과 문화계의 반응. 이번 박지현의 충격적인 경험과 이에 따른 따뜻한 결심은 언론과 대중의 큰 주목을 받았다. 여러 매체들은 그녀의 이번 행동을 단순히 감동적인 개인 사연으로만 보지 않고 전체 문화예술계에 퍼져 있는 구조적인 문제점에 대해 다시 한번 눈을 돌리게 하는 계기로 삼았다. 특히 무대 뒤에서 뒷받침해주는 스태프, 매니저, 그리고 기타 지원 인력들의 열악한 생활 조건과 그들이 감수하는 희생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활발해졌으며 이에 따라 여러 기관들이 문화예술계 종사자들의 복지 향상을 위한 정책 마련에 나설 것을 예측하는 목소리도 커졌다. 대중은 물론 동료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 한다는 공감의 메시지가 넘쳐났고 박지현의 이번 용기 있는 행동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다. 그동안 눈에 잘 띄지 않던 무대 뒤 인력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대되고 이들이 보다 안정적이고 행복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이 마련되어야 한다는 주장은 앞으로도 지속될 전망이다.
십이. 한 사람의 고백이 세상을 바꾸다. 박지현이 매니저에게 전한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할게 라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그동안 묻혀있던 아픔들을 세상 밖으로 드러내고 동시에 개선의 실마리를 제공하는 중요한 선언이었다. 그녀의 그 한마디가 동료들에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배려와 함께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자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으며 이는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매니저의 고백과 그에 따른 박지현의 반응은 단순한 개인의 사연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의 이면에 감춰진 아픔들을 모두가 함께 들여다보고 개선해 나가야 한다는 큰 의미를 담고 있다. 이러한 사건은 앞으로 많은 이들에게 서로를 진심으로 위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주며 그 힘으로 사회 전체가 더 따뜻해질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 십삼. 미래를 위한 준비, 그리고 영원한 약속. 박지현은 이번 사건 이후 자신의 삶과 예술 활동에 있어 새로운 목표와 철학을 세우게 되었다. 그동안 외면했던 무대 뒤의 인연들과 그들이 감내해온 고난에 대한 깊은 감사와 존경이 그녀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게 되었으며 이는 곧 앞으로의 모든 활동에 있어 근본적인 변화로 이어질 것이다. 그녀는 나는 더 이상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모두의 삶을 한층 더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다짐을 되새기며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이 계획에는 매니저와 같은 뒷받침 인력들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이들이 문화와 예술의 힘으로 조금이나마 삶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 여러 프로그램들이 포함되어 있다. 박지현은 또한 문화계의 선두주자로서 자신의 경험과 교훈을 후배들에게 전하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기 위한 세미나와 워크숍을 기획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각자가 가진 작은 이야기들이 모여 하나의 큰 힘으로 변모하는 과정을 상징하는 것이다. 십사. 예술계와 사회에 전하는 메시지와 그 파급 효과. 이번 사건은 박지현 개인의 고백을 넘어 전체 예술계와 사회의 나눔과 배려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다. 박지현의 변화된 태도와 그동안 묵묵히 자신을 위해 헌신해온 이들의 이야기는 대중과 언론에 큰 감동을 주었으며 많은 이들이 우리 모두가 조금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찬 물음을 품게 만들었다. 특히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여러 문화 관련 단체와 예술인 단체들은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 헌신적으로 일하는 인력들의 복지 개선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정부와 지자체에서도 이들의 생활 환경 개선을 위한 정책 마련에 대해 적극적으로 논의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한 개인의 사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발전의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